자, 다시 돌아온 이상호의 컨텐츠. 우물에 가장 먼저 처형당하시는 분께 문상 만원 선물합니다. 자, 과연 누가 일 등을 하게 될 것인가? 과연 어떤 선수가 일 등을 하게 될 것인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이 친구 뭐죠? 네, 죽으세요. 네, 다, <laughs> 네.
더블 킬.
네, 너도 죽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네, 너도 죽으세요. 예, 아직 처형 한 명도 없습니다.
Quadra kill.
네, 이 새끼 지금 은신 쓰고 존나 오죠? 네, 죽으세요.
처형되었습니다.
저 처형은 아닙니다. 제가 우물에 처형당하는 것만 우물 처형으로 인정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물에 처형당해야만 드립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우물에, 자, 과연 어떤 전략으로 올 것인가, 과연. 이 선수들. 자, 쓰레쉬, 이, 이 차로 노려보나요, 한번? 자, 오나요, 쓰레쉬? 네, 잘 가세요. 자, 어, 잠깐만, 여기서 뚫리겠다, 이번에. 이번에 누구 하나는 죽겠, 누구 하나는 그거 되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Triple kill.
<laughs>
Quadra kill.
답 없는 놈들. 이 친구들. 자, 이거 한번 뭔가를 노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친구. 이 친구 굉장한 걸 뭔가 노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네, 이거나 걸리고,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예, 올라오거나 죽으세요, 그럼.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전설의
예, 저분 들어가시고, 일단. 자, 과연 누가 가장 먼저 들어올 것인가? 누가 가장 우물에 먼저 쳐나갈 것인가? 과연 어떤 전략으로 올 것인가, 이번에. 자, 뭔가를 한번 노려보고 있는 우리 포기하지 않기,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놀라셨죠?
아, 이제 갑자기 나를 때리는 전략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저를 때립니다, 갑자기. 오, 저를 때리는 전략으로 바뀝니다. 네, 좋아요. 네, 미니언한테 처형당할 것 같습니다, 이 친구. 네, 미니언한테 그대로 처형. 자, 자, 이때 누가 똑똑하게, 자, 이 친구. 성장해서 온다고 지금 샤코랑 지금 다 leveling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미련을 못 버리고 있는 우리 리신. 다들 성장하러 갔는데, 어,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리신이 이끌고 있고요, 지금. 자, 과연 누가 처음으로 들어갈 것인가? 어, 잠깐만요. 이거 서로 지금 노리고 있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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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코는 그래도 삼 렙이고. <coughs> 자, 과연. 자, 어, 쓰레쉬. 자, 유치아 쓰고 들어왔습니다. 자, 유치아 쓰고 들어온 쏜, 쏜 쓰레쉬는 일단 먼저 죽고요. 네, 리신님 hi요. 어, 뭐야, 쓰레쉬 안 죽었어?
적을 처치. 적을
<laughs> 아무도 없습니다, 아직. 오, 처형이야! 오, 뭐야!
처형되었습니다.
이거 트위치다, 트위치. 트위치 맞죠? 트위치다, 트위치. 아, 잘못 썼네, 내가. 트위치님, 친추 드립니다.
처형되었습니다.
나오세요. 오케이, 트위치 성공!